웅덩이 두.
한번 해볼까? 자, 이거는
피아노 작업.
야광 공룡 퍼즐 티라노사우루스래요. 야광 공룡 퍼즐. 자, 뜯어봅시다. 우와.
뭐야? 그냥 공룡들
설명서.
공룡뼈 뼈밖에 없어.
네, 뼈밖에 없어요. 설명서가 없네.
나온다, 나온다.
나와?
왜 나왔다?
나왔어?
공룡. 어? 근데 저거 공룡뼈 얼굴이 두 개나 있네.
이거 설명서는 여기 나와 있어.
어?
지금. 와, 설명서를 이 안에다가 설명서를 여기에 있어, 여기에.
엄마의 설명서가 여기에 있다.
자, 한번 맞춰볼까요?
이게 뭐야, 이 잠대개기야.
그래요? 설명서 여기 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했잖아.
자, 우리 한번 맞춰볼까요?
너무 몸통을 떼야 되는데. 몸통.
아, 이거 저거하고 비슷하네.
어? 저거하고 비슷한데?
잠깐만.
이거하고 비슷해?
아빠가. 그렇지.
이거하고.
갖고 와봐요.
엄마 이거하고 비슷해.
이거하고 비슷하네, 지금. 자.
이게 뭐야? 이 달벼다가.
네네네네.
똑똑똑. 네네네. 티라노 뼈.
이 친구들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티라노 뼈. 저 티라노 뼈랑 똑같네.
맞아. 비슷하지?
짜자자. 짜자자. 아빠 공룡 놀이 하자.
지금 하고 있잖아.
이건 공룡 맞추기잖아.
<laughs>
공룡 맞추기야.
잠깐만. 이거 아빠가 해주면, 잠깐만. 해주고 나서 놀랐잖아.
지금 몇 분 동안?
잠깐만. 아니야, 아직 다 안, 다 안 했어. 잠깐만.
다 했어, 아직. 이 두 개 좀 뜯어주세요.
뭐가?
꼬리 뼈 두 개. 됐어? 좋아. 하나 더. 그렇지. 잘했어.
이제 없어.
오, 이제 없어. 꼬리는 다 됐어.
여기만 되면 돼.
이제 걔도 하나씩 뜯어주세요. 여기 하나 더 있네. 됐어요? 하나씩. 자.
됐어, 여기 아무도 없어.
오, 다 했어. 좋아. 좋아, 잘했어.
이거만 하면 돼.
그거 하나 주세요.
좀
좋아.
어디 있을까요? 하나가 없어.
윤성이가 갖고 있을 것 같은데?
어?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어디 손에 있을까요?
하나만 줘보세요.
어디 손에 있을까요?
이쪽 손.
짠!
완성!
짠!
<laughs> 고마워요.
이제 완성했다.
완성! 와!
근데 이건가?
티라노, 네. 자, 이거 아빠가 보여줄게.
응. 왜? 재밌었다면 구독, 구독을 눌러주세요. <laughs>